만민중앙교회 이재록 목사님 감사합니다. 저는 목사님이 쓰신 책을 이십 대 때인가 삼십 대 때 읽어본 일이 있어요. 목사님이 진짜 죽을 병에 걸려서 얼마나 오랫동안 고생을 하셨다는 거를 내가 그 책을 통해서 알았고, 또 기도와 간구로 그 질병들을 다 이겨냈다는 것도 그 책을 통해서 내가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그 책을 구해서 보고 싶을 정도로 음, 은혜를 많이 받았었고요. 지금도 목사님의 설교를 찾아서 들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비록 이재록 목사님이 그런 어떤 범죄 행위로 감옥에서 돌아가셨는데, 음, 물론 죄가 있으니까 감옥에 가셨을 것 같은데, 어, 나는 모르겠어요. 천국과 지옥, 구원과 구원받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하나님만이 아시겠고, 지금 뭐 목사님이 천국에 가 있다, 뭐 지옥에 가 있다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다만 이재록 목사님이 어 정말 주옥 같은 설교를 많이 하셔서 우리 한국 교회 성도들에게 많은 은혜를 끼치셨고, 음, 지금도 남아있는 그 설교 영상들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셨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어, 천국 갔을 때 꼭 뵀으면 좋겠어요. 어, 너무너무 인간적이고 좋은 목사님이세요. 그리고 지금은 그 대를 이어서 이수진 목사가 만민중앙교회를 잘 이끌고 있으니 참 고맙습니다.